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플로리다 교도소의 차가운 새벽. 전기의자 앞에 앉은 한 남자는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두려움도 후회도 없었습니다. 그는 단지 말했다. 인간은 누구나 괴물이 될 수 있다. 오늘의 이야기, 테드 번디의 마지막 고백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잘생기고 매너 좋던 한 청년이 사람들이 전혀 상상하지 못한 악마로 드러나기까지. 오늘의 이야기는 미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연쇄살인범 테드 번디 테드 번디입니다. 테오도어 로버트 번디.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미국 버몬트주 벌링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인생은 태어날 때부터 비밀로 가득했죠. 어머니 루이즈는 미혼모였고 사회적 시선을 피하기 위해 번디를 부모님의 아들로 속였습니다. 즉, 번디는 자신의 외할머니를 어머니로, 친어머니를 누나로 알고 자랐던 겁니다. 이 복잡한 가족사는 훗날 그의 정신세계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번디는 어릴 때부터 영리하고 차분했지만 감정적으로는 공감 능력이 결여된 아이였습니다. 어린 시절 동물 학대를 즐겼다는 증언도 있었고 사람들의 고통에 무감각하다는 점이 이미 드러나 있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번디는 워싱턴 주립대학에 진학합니다. 그는 성실한 학생이자 주변에서 매력적이고 똑똑한 청년으로 통했죠. 이후 정치학을 공부하며 지역 공화당 캠프에 자원봉사까지 하는 등 겉보기엔 미래가 유망한 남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다른 인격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성을 조종하고 이용하며 자신보다 약한 존재에게 권력을 행사하는 데서 쾌감을 느꼈습니다. 특히 자신을 거절하거나 무시한 여성에게 깊은 분노를 품었습니다. 이런 감정은 천구백칠십사 년 끔찍한 살인으로 폭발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일월 워싱턴 대학교 기숙사에서 한 여대생이 사라집니다. 그녀의 방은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문에는 저항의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여성이 실종되면서 경찰은 연쇄적인 범행을 의심하게 됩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은 놀라울 만큼 일치했습니다. 그들은 깁스를 한 잘생긴 남자가 팔을 다쳤다며 도와달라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테드 테드였죠. 이후 천구백칠십사 년 여름까지 워싱턴과 오리건, 유타 등지에서 이십여 명의 여성이 같은 수법으로 사라집니다. 범인은 사람 많은 곳에서도 침착했고 피해자들은 그가 믿을 만한 사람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아무런 경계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테드 번디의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보통 사람처럼 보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정상적인 인간의 얼굴을 한 채 순간적으로 괴물로 변해 여성을 납치하고 살해했습니다. 시체는 깊은 산속이나 외딴 숲속에 버려졌고 그는 종종 그 장소를 다시 찾아가 시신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잔혹한 행위는 그가 통제할 수 있는 힘을 느끼기 위한 왜곡된 욕망의 표현이었습니다. 경찰은 번디의 범행을 오랫동안 추적했지만 증거는 거의 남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을 속이는 데 천재적이었고 사회적으로 신뢰받는 남성이었기 때문입니다. 법대생으로 공부 중이던 그는 법적 지식으로 자신을 방어할 방법까지 알고 있었죠. 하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유타주에서 교통 단속 중이던 경찰이 의심스러운 차량 한 대를 세웠습니다. 그 차량의 트렁크 안에는 손전등, 밧줄, 수갑, 철봉, 그리고 가면이 들어있었죠. 그 주인은 바로 테드 번디였습니다. 체포된 번디는 처음엔 태연히 부인했습니다. 심지어 변호사로 자신을 변호하며 언론을 상대로 미소를 지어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그의 자신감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저 남자가 살인범일까? 대중은 그의 외모와 태도에 현혹됐고 일부 여성 팬들은 번디에게 연애 편지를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미국 사회는 처음으로 매력적인 연쇄살인마라는 존재를 마주하게 된 겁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번디는 납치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지만 그것은 그가 저지른 범죄의 극히 일부분에 불과했습니다. 감옥에 수감된 후에도 그는 믿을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탈옥. 그는 책장 뒤에 구멍을 통해 교도소 천장으로 올라가 아무도 모르게 자유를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살인을 시작했죠. 그의 탈옥 소식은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언론은 번디를 악마의 천재, 가면을 쓴 괴물이라 불렀고 미국 전역이 그를 잡기 위해 총력전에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사라진 사이 플로리다에서는 새로운 참극이 벌어지게 됩니다. 테드 번디의 첫 번째 탈옥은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칠일 콜로라도 에스펀 법정에서 벌어졌습니다. 당시 그는 유타주에서의 납치 혐의로 재판을 받는 중이었죠. 법정 안에 혼자 남겨진 잠깐의 틈을 노려 그는 이 층 창문으로 뛰어내렸습니다. 높이 십 미터. 발목이 부러졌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숲으로 몸을 숨긴 채 육 일 동안 도망쳤습니다. 그의 탈출은 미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고 언론은 가장 매혹적인 악마가 다시 풀려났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그는 며칠 만에 잡혔지만 그의 머릿속은 이미 또 다른 계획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교도소 도서관에서 법률 서적을 공부하며 탈출을 준비했습니다. 간수들에게는 예의 바른 수감자로, 다른 죄수들에겐 지적인 남자로 보였죠. 하지만 그가 책상 위에 쌓아둔 서류 뭉치 밑에는 천장으로 이어지는 작은 구멍이 있었습니다. 그곳을 통해 그는 천장 위로 올라갔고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 감옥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의 탈옥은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불과 몇 주 뒤 플로리다에서 새로운 악몽이 시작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 십오일 새벽 삼 시 플로리다 주립대학교 근처 치 오메가카이 오메가 여학생 기숙사. 학생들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잠긴 문을 부수고 한 남자가 침입했습니다. 손에는 나무 몽둥이, 그리고 얼굴엔 아무런 감정도 없었습니다. 그는 연이어 네 명의 여학생을 공격했습니다. 두 명은 즉사, 두 명은 중상을 입었습니다. 피해자들의 얼굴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되어 있었고 범인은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단 하나, 그가 지나간 자리에 남은 건 잔혹한 폭력의 흔적과 비현실적인 공포뿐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불과 삼 주 후 열두 살 소녀 킴벌리 리치 킴벌리 리치가 학교에서 사라집니다. 그녀의 시신은 몇 주 뒤 외딴 헛간에서 발견되었고 현장에서는 번디의 신체 흔적이 검출됐습니다. 플로리다 경찰은 전국 수배를 내렸고 악마의 그림자는 다시 실체를 드러내게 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십오일 플로리다 페솜시 근처에서 순찰 중이던 경찰이 도난 차량 한 대를 발견했습니다. 그 차량 안에 있던 남자는 이상할 정도로 침착했고 거짓 신분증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눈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테드 번디였습니다. 체포된 번디는 처음엔 이름조차 밝히지 않았습니다. 수사관들이 지문을 대조하자 그제야 그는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잡은 건 테드 번디입니다. 미국 전역이 들끓었습니다. 그의 체포 장면은 모든 신문과 방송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한때 지적이고 젠틀한 남성으로 칭송받던 인물이 사실은 수십 명의 여성과 아이를 살해한 괴물이었다는 사실이 세상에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플로리다 법정은 곧 거대한 쇼 무대로 변했습니다. 번디는 변호인을 해고하고 자신이 직접 변호를 맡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법정에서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하며 기이할 정도로 자신감 넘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검찰의 증거를 반박하고 피해자의 증언을 조롱하듯 질문했습니다. 배심원 앞에서는 논리적인 미소로 사람들을 현혹시켰죠. 그의 전략은 동정심을 자극하는 연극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재판 도중 자신을 지지하던 여성 팬 중 한 명에게 프러포즈를 했습니다. 그 장면은 전국 생중계로 방송되었고 일부 시청자들은 오히려 번디에게 매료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얼마나 교묘하게 사회적 이미지를 이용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검찰은 냉정했습니다. DNA, 혈흔, 치과 감정 등 수많은 과학적 증거가 그를 범행 현장과 연결시켰습니다. 특히 피해자 한 명의 치아 자국이 번디의 치열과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그 순간 법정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 어떤 연극도, 그 어떤 미소도 증거 앞에서는 무의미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 이십사일 배심원은 단 한 시간 만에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테드 번디 사형. 그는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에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겁니다. 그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번디는 끝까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감옥 안에서도 그는 여전히 언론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기자들이 그를 인터뷰했고 그는 마치 자신이 유명 인사라도 된 듯 침착하게 자신의 생각을 늘어놓았습니다. 그의 말은 언제나 모순적이었죠. 나는 인간의 어두운 본성을 연구했을 뿐이다. 내가 한 일은 사회가 만든 결과다. 그는 악마였지만 동시에 인간의 가장 이기적인 면을 보여준 존재였습니다. 번디는 자신이 만든 이미지 속에 갇혀 살았습니다. 마치 거울을 보듯 그는 세상이 자신을 매력적인 괴물로 기억하길 원했습니다. 그의 삶은 결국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 새벽 칠 시 십육 분 플로리다 주 교도소에서 끝이 났습니다. 전기의자가 작동되자 그의 몸은 한동안 경련하다 조용히 멈췄습니다. 밖에서는 수백 명의 시민이 환호했습니다. 번디가 죽었다. 그들은 샴페인을 터뜨렸고 누군가는 지옥에서나 편히 쉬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여전히 묻습니다. 그는 진짜 악마였을까? 아니면 우리 모두가 만들어낸 괴물이었을까? 테드 번디의 이야기는 단순한 살인 사건이 아닙니다. 그는 인간의 가장 매혹적인 얼굴을 한 채 우리 안의 어둠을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테드 번디의 사형 선고 이후 그는 플로리다 주 교도소 데스로우 구역에 수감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번디는 여전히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평범한 죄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의 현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수많은 언론사가 인터뷰를 요청했고 심리학자, 에프비아이 요원, 범죄학자들이 그를 연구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범죄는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이중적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보여주는 실험실 같은 존재였죠. 심리학자들은 번디를 전형적인 반사회적 인격장애자로 진단했습니다. 그는 공감 능력이 완전히 결여되어 있었고 타인의 고통을 관찰하면서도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지능이 높고 언변이 뛰어나며 사람을 매혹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런 특성은 에프비아이 프로파일링 역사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십구만 칠천팔십 년대 연쇄살인범의 심리를 체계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한 시기였죠. 에프비아이는 번디를 여러 차례 인터뷰했고 그의 진술은 훗날 수많은 범죄 분석 기초가 되었습니다. 특히 유명한 사례가 있습니다. 에프비아이 요원 로버트 레슬러와 빌 헤그마이어는 그의 심리를 거울 기법으로 접근했습니다. 직접적인 질문 대신 너라면 이런 살인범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었죠. 그때 번디는 마치 제삼자를 설명하듯 답했습니다. 그 남자는 통제력을 느끼고 싶었을 겁니다. 그녀들이 두려워할 때 그 순간이 그에게는 쾌감이었을 겁니다. 그의 말투는 차분했고 표정은 마치 수업을 진행하는 교수 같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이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그 남자가 바로 자신이라는 것을. 번디는 사형이 확정된 뒤에도 수많은 거짓 고백을 반복했습니다. 때로는 새로운 살인 사건을 인정하며 시간을 벌기도 했고, 때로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침묵했습니다. 그의 진술은 모순으로 가득했지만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든 말이 결국 자신을 중심으로 돌아왔다는 점이었죠. 그는 언제나 자신이 이해받아야 하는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범죄는 단순한 폭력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세상에 증명하려는 왜곡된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원래 악마가 아니었다. 하지만 세상은 내 안의 괴물을 깨웠다. 이 말은 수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심리학자들은 이 발언을 책임 회피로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이들은 그의 내면에 존재했던 통제 불가능한 공허감이 진짜 괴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테드 번디의 삶은 철저히 이미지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카메라 앞에서 웃었고 대중 앞에서 스스로를 연출했습니다. 법정에서, 언론 앞에서, 심지어 사형 전날에도 그는 연기자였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시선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꼈죠. 그는 주목받을수록 강해졌습니다. 악마는 외로움을 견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플로리다 대학 사건 이후에도 수많은 여성들이 번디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그를 사랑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그 현상은 심리학자들에 의해 하이브리스토필리아 에이치와이비알아이에스티오피에이치아이엘아이에이라 불립니다. 즉, 범죄자에게 성적으로 끌리는 심리입니다. 사람들은 왜 번디에게 매료되었을까요? 그는 단순히 잘생긴 살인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악마도 인간의 얼굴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상징했기 때문입니다. 대중은 번디를 통해 자신들이 평소 믿어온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를 확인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에 대한 공포, 즉 나도 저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이십삼 일 밤, 사형 집행 하루 전 그는 마지막으로 목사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짧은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한 일은 돌이킬 수 없다. 하지만 나 같은 괴물이 더 생기지 않기를 바란다. 그는 어린 시절의 외로움, 성적 억압, 그리고 폭력적인 음란물의 영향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폭력적 영상이 나를 망쳤다고 주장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신이 만든 이야기를 팔고 있었던 겁니다. 새벽 칠 시, 감방 문이 열렸습니다. 번디는 흰 셔츠를 입고 전기 의자에 앉았습니다. 간수가 고정 벨트를 채우자 그는 고개를 들었고 창밖의 기자들을 향해 마지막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에도 그는 연출된 인물이었습니다. 당신들이 보고 싶은 악마를 보여주겠다는 듯한 조용한 웃음이었습니다. 칠 시 십육 분, 전류가 흐르며 교도소의 전등이 순간적으로 깜빡였습니다. 그의 생명은 그렇게 꺼졌습니다. 교도소 밖에서는 수백 명의 시민이 모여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환호했고 어떤 이는 눈을 감았습니다. 누군가는 말했다. 오늘 악마는 죽었다. 하지만 그 악마는 우리 안에도 있었다. 사형 이후에도 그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심리는 에프비아이의 범죄 프로파일링 교본에 수록되었고 그의 인터뷰 영상은 지금도 대학의 심리학 강의에서 사용됩니다. 그는 역설적으로 범죄 수사의 진보에 가장 큰 기여를 한 연쇄살인범이 되었습니다. 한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테드 번디는 인간이 얼마나 쉽게 가면을 쓸 수 있는지를 보여준 존재다.
그의 미소는 악의 상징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가진 이중성의 상징이었다. 시간이 지나며 사람들은 그를 영화로, 다큐로, 소설로 재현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하나의 질문이 반복되었습니다. 우리는 왜 악마의 이야기를 끝없이 되새기는가? 그 답은 어쩌면 단순합니다. 그를 보며 우리는 인간의 어두운 본성을 다시 확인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테드 번디는 이미 사라졌지만 그가 남긴 질문은 지금도 우리 곁에 살아있습니다. 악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늘 평범한 얼굴로 우리 옆에 서 있습니다. 사형이 확정된 이후 번디는 구 년 동안 플로리다 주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그는 수많은 인터뷰를 진행했죠. 기자, 심리학자, 에프비아이 요원들까지 모두 그의 두뇌 속을 들여다보려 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교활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똑똑한 살인자였는지를 은근히 과시하며 언론의 관심을 즐겼습니다. 심지어 일부 방송에서는 그를 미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죄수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마지막 항소가 기각되면서 그의 운명은 확정됐습니다. 새벽 칠 시 전기의자가 준비되었고 그가 지나갈 통로에는 이미 기자들과 시위대가 몰려 있었습니다. 교도소 바깥에서는 번디의 사형을 축하하는 군중이 번, 번디, 번 이라고 외쳤습니다. 사람들은 사형 집행을 일종의 공공 이벤트처럼 기다리고 있었죠. 그만큼 그의 존재는 사회를 병들게 만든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식사로 스테이크, 달걀, 해시브라운, 토스트, 커피를 주문했지만 거의 손도 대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새벽이 밝자 간수들이 그를 전기의자 앞으로 이끌었고 그는 침착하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짧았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 사랑을 전합니다. 이후 스위치가 내려졌고 테드 번디는 전기의자에서 즉사했습니다. 그 시각 새벽 칠 시 십육 분. 미국은 악마의 숨이 멎는 순간을 지켜봤습니다. 그의 사형 소식은 전 세계의 속보로 전해졌습니다. 방송사들은 미국 역사상 최악의 연쇄살인범 테드 번디 사형이라는 자막을 띄웠습니다. 플로리다 주 교도소 밖에는 그의 죽음을 환호하며 맥주를 마시고 춤을 추는 사람들이 있었고 반대로 그를 사회가 만든 괴물이라며 동정을 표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가족들의 반응은 한결같았습니다. 이제서야 우리의 딸들이 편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한마디가 수십 년간의 고통을 대변했습니다. 번디가 남긴 피해자는 확인된 것만 서른 명 이상이지만 실제 피해자는 백 명 이상일 것이라는 추정이 있습니다.
그는 죽는 순간까지 모든 진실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부 범죄를 다른 사람의 소행일 수도 있다고 하며 끝까지 자신이 조종자로 남기를 원했습니다. 테드 번디 사건은 단순한 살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에프비아이의 범죄 심리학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은 인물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에프비아이의 범죄 행동 분석팀 비에이유는 그의 심리 구조를 분석하기 위해 연쇄살인범 프로파일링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에프비아이 요원 존 더글라스 잔 더글러스는 훗날 회고록에서 번디는 우리가 만든 모든 프로파일링 기준의 근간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계획적이고 지능적이며 동시에 자신이 저지른 살인을 정당화할 줄 아는 범죄자였습니다. 그의 사례는 훗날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의 구분 연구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공감 능력의 결여, 타인의 고통에 대한 무감각, 사회적 외피를 완벽하게 유지하는 능력. 이 모든 것이 번디에게서 명확히 드러났죠. 이후 에프비아이는 번디의 사례를 기반으로 다른 연쇄살인범들을 추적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비티케이 킬러, 존 웨인 게이시, 제프리 다머 등 그 뒤를 이은 수많은 연쇄살인범의 심리 분석에 번디의 데이터가 직접 사용되었습니다. 테드 번디는 단순한 괴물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그를 연구한 범죄 심리학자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 속에 숨어있는 악을 비춘 거울이었다. 잘생긴 외모, 지적인 언변, 사회적 매너. 그런데 그 속에는 타인을 지배하고 파괴하려는 본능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살인을 통해 신이 된 듯한 전능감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양면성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번디가 체포된 이후에도 그를 향한 팬레터와 결혼 제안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감옥 안에서 만난 여성과 실제로 결혼식까지 올렸죠. 이 기괴한 현상은 하이브리스토필리아 에이치 와이 비 알 아이 에스 티 오 피 에이치 아이 엘 아이 에이, 즉 범죄자에게 성적 매력을 느끼는 심리현상으로 불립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언론과 대중이 만들어낸 왜곡된 영웅화의 산물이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미소 짓는 번디의 얼굴은 악이 얼마나 매력적인 얼굴을 가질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줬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죽음 이후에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책, 영화, 다큐멘터리, 드라마가 그의 이름을 다뤘습니다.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Conversations with a Killer, The Ted Bundy Tapes는 그의 실제 음성 인터뷰를 공개하며 큰 충격을 줬죠. 또한 배우 잭 에프론이 번디를 연기한 영화 Extremely Wicked, Shockingly Evil and Vile에서는 그의 겉모습의 매력과 내면의 악을 교차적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는 이제 하나의 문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찬사가 아니라 경고의 상징이었습니다. 인간은 외모나 언변으로 악을 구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일깨우는 존재. 그가 남긴 건 공포가 아니라 악의 본질에 대한 철저한 질문이었습니다. 테드 번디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이름들이 있습니다. 리즈 앤드 클라크, 캐런 스파클, 데비 켄트, 킴벌리 리치, 마거릿 보먼. 그는 자신이 살해한 여성들의 이름을 결코 밝히지 않았지만 그들의 가족은 평생 그 고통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이후 미국 내에서는 여성 실종 사건에 대한 경찰 대응 체계가 강화되었고 대학 캠퍼스 보안 시스템도 전면적으로 개편되었습니다. 번디 사건은 단순한 범죄가 아닌 사회적 시스템의 경고문이 되었던 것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 이후로 그의 이름은 단 한순간도 잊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었지만 그의 방식은 여전히 세상 곳곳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타인의 공포를 즐기는 사람들. 테드 번디는 그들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살인마의 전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내재한 어두운 본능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그는 죽었지만 인간의 어둠은 사라지지 않았다. 테드 번디는 단지 한 사람의 악마가 아니라 인간이 가진 가장 깊은 심연을 비춘 거울이었다. 이제 우리는 물어야 한다. 그 거울 속 얼굴이 정말로 그였을까? 아니면 우리였을까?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의 힘이 됩니다.